안녕하십니까. 위드심의원의 심정석 원장입니다. 네, 오늘 금요일 오후입니다. 식사들 맛있게 하셨는지요? 갑상선 질환에 훈수 두는 남자 갑질훈남 방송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음, 오늘 네, 수술 결절방으로 가겠습니다. 허들세포 결절 수술 고민됩니다. 네, 이거 비정형 삼 단계랑 똑같은 거고 고민스러운 후기인데요. 어, 허들세포 결절이라 악성인지 양성인지 수술 후 조직검사해봐야 알 수 있다. 네, 네, 대학병원에서 세포검사 하셨네요. 우엽이고 수술할지 말지는 본인이 결정하라. 아, 네. 허들세포 종양은 어, 뭐 비정형 삼 단계하고 매우 비슷한 진료 방침을 갖고 있고요. 혹시 시간 되시면 제가 비정형 삼 단계라고 해서 올린 동영상들을 참고하시면 조금 이해가 되실 겁니다. 일 점 영칠 센티미터면 이제 작은 편이고요. 이제 수술을 할지 말지를 환자가 정해야 되는 상황이 이제 다들 많이 어려우시죠. 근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렇게 환자분께 결정을 맡기는 이유는 이게 이제 결과를 의사들도 알 수 없기 때문이에요. 그런데 뭐 지금 뭐 제가 환자분한테 수술을 하셔라 마셔라 그 얘기를 저도 드릴 수는 없습니다. 담당 선생님도 못 정하신 거를 인터넷에 올라온 사연만 보고 제가 정해드리는 건 사실 말이 안 되죠. 그런데 정말로 괜찮아서 안 해도 되는 거였으면 저렇게도 안 하고 그냥 수술 안 하셔도 됩니다. 그랬었을지도 모르는데, 왜냐하면 허들세포 결절이라는 게 진단 자체도 좀 애매하고 그래서 저렇게 큰 전문성이 높은 대학병원에서 진단한 게 아니라면 제가 진단부터 다시 한번 해보시란 말씀도 드릴까 하고 이 방에 들어왔는데, 진단을 한 병원 자체가 그래도 국내 최고의 권위 병원이고 하다 보니까 뭐 수술 이야기를 꺼내셨다는 것 자체가 저 선생님은 수술 쪽으로 어느 정도 마음이 있으신 게 아닌가 그런 짐작이 조금 됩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지금 이렇게 마음이 결정 안 되시는 거 저도 이해하거든요. 그러시다면 다른 선생님들의 의견을 좀 들어보고 결정하시는 것도 좋지 않을까. 뭐 선생님도 지금 바로 조직검 수술하자 그건 아니고 벌써 두 달이 시간이 있으신 거 아니에요. 그 사이에 다른 선생님들 만나보시는 거는 마음 정하시는데 좀 도움이 되지 않을까 그런 생각이 듭니다. 네, 뭐 이게 도움을 별로 못 드렸네요. 음, 어려우시겠지만 결정 다시 잘 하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여포성암 진단받고 반절제로 끝난 분 계실까요? 아, 이 얘기도 되게 고민 많으실 것 같은데요. 반절제하고 일단 약 먹자 했는데 이런저런 케이스 보면 더 불안할까봐 진단받고 검색하니 조직검사 후 전절제 한 분이 대다수네요. 어, 전이 없고 왼쪽만 있고 깔끔한 수술이라 반절제로 일단 마무리하신다 하셨는데, 아, 뭐 혹이 많이 조그맣고 그렇다면 이렇게 할 수도 있겠죠. 뭐 <clears throat> 전절제를 하신 분들과 멘탈 잡자님들이 정말 똑같은 경우냐, 전절제 하신 분들은 혹이 훨씬 클 수도 있고 멘탈 잡자님들은 멘탈 잡자님은 암이긴 하지만 크기가 작았을 수도 있고, 그래서 이거는 예, 다른 분들의 경우 뭐 정말 똑같이 나랑 크기도 비슷하냐, 뭐 아니면 나이도 비슷하냐, 혹의 모양이나 수술 후 소견도 비슷하냐, 비슷해야 나랑 비교가 가능한 거지. 여포성 암이라는 이름만 가지고 어, 저 사람은 저렇게 했는데 난 이렇게 했네, 잘못된 거 아니야? 이렇게 생각하시기 시작하면 사실 그게 제일 이 수술 후 환자들의 그 정신건강에 많이 안 좋거든요. 그래서 사실 이제 이런 경우라면 환우회에서 의견 교환하는 게 도움이 별로 안 되죠. 뭐 그런 면에서 좀 그야말로 닉네임이 멘탈 잡자이신데, 네, 좀 이렇게 본인이 들을 얘기와 그래서 나랑 정말로 똑같은 상황이라 참고할 만한 얘기와 사실 여포성 암이라는 말만 빼고는 나랑은 완전히 다른 분들 이야기는 좀 구별해서 들으실 지혜가 필요하겠다, 그런 생각이 듭니다. 이번에는 <laughs> 또 똑같 반대로 여포암인데 수술 두 번 하신 분 계신가요? 이렇게 문의를 하셨네요. 여포 종양, 여포암 이 계열의 종양들이 사실 이렇게 불투명한 부분들이 많아서 늘 이렇게 좀 수술을 한 번 하느냐 두 번 하느냐 그 부분에서 굉장히 고민이 많은 혹입니다.
그래서 또 제가 들어와서 봤는데 처음에 반절제해서 조직검사 후 여포암 진단으로 내일 수술합니다. 아, 그러니까 이분은 이미 수술을 한번 하셨군요, 뚜띠뚜님. 그랬는데 수, 수술 후 최종 조직검사가 암으로 나와서 추가 수술을 하시는 거군요. 그래도 전이가 없어서 전절제 후 방사선 들어간다 해요. 다들 어찌 치료받으셨나요? 사실 이게 여포암에서는 제일 일반적인 경로죠. 이게 여포암인지 아니면 암이 아닌 여포 종양인지는 수술 후에 결정되는 경우가 많거든요. 그런데 뭐 처음부터 전절제를 하면 뭐 어쨌거나 수술은 한 번만 하면 되니까 그런 면에선 좋은데, 전절제를 하고 나서 보니까 아, 이건 암이 아니었네. 양성 여포 종양이었으니까 반절제만 했어도 될 걸 그랬네. 이렇게 되면 나머지 한쪽 갑상선을 살릴 수 있었는데 못 살렸으니까 아깝잖아요. 그래서 이제 처음 수술할 때부터 아마 환자분한테 선택권을 주는 병원도 꽤 있어요. 그냥 반절제를 하고 혹시 수술 한 번 더 하게 되더라도 반만 할지, 수술을 두 번 하는 건 너무 힘드니까 그냥 애당초부터 전절제를 할지 환자분이 선택하셔라, 이런 경우 많거든요. 근데 어쨌거나 반절제를 하셨는데 그게 암이 나왔군요. 뭐 사실 그런 경우에는 나머지 반쪽도 치료하는 게 일반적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제 다들 어찌 치료받으셨나요? 아마 뚜띠뚜님과 같이 진료받으신 분들이 상당히 계실 겁니다. 그래서 <clears throat> 일단은 치료를 잘 받는 게 많이 중요하고, 병원 측에서도 환자분의 상황을 충분히 알고 이 차 수술하자고 한 거니까, 네, 이 차 수술 잘 받으시고 나머지 치료도 마무리하셔서 완치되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어, 내가 암이라니님 고민되네요. 사월 칠일 수술을 앞두고 있다. 암은 중앙에 하나, 왼쪽에 하나, 두 개. 두 개 다 육 단계. 네, 로봇 수술을 정했다. 뭐 흉터가 싫으니 내가 로봇 수술을 하겠다. 이건 충분히 타당한 결정이죠. 아, 수술 전 초음파에서 임파선 전이가 나왔다. 아, 그랬는데, 아, <clears throat> 전이 의심이 나와서 세침을 했더니 전이가 아니다. 다행이네요. 그랬는데, 아, 찜찜하다. 아, 아, 그러시군요. 고민스러우시겠네요.
네, 찜찜하니까 흉터 따윈 상관없이 절제해본다. 네. 아, 이거는 정말 이건 누가 이렇게 이렇게 해라 저렇게 해라 할 수 있는 결정이 아니에요. 본인만 책임질 수 있는 결정입니다. 일 번하고 이 번의 차이점은 지금 <clears throat> 내가 아미라니님께서 너무나 명확하게 알고 계신 거 아닙니까? 어떤 차이고, 어떤 차이가 있고, 어떤 이득이 있고, 어떤 손해가 있는지, 그쵸? 이건 마치 그 뭐 양갈래길에서 어느 길을 갈 것이냐를 내가 지금 정하는 거죠. 일로 가면은, 그러니까 일 번으로 하면 뭐, 아, 수술을 해봤더니 림프절 절-, 전이가 있었대. 그렇게 나오면, 어휴, 내가 수술하길 잘했구나. 이렇게 생각하시겠죠. 근데, 아, 그렇게 해서 했는데 림프절 전이가 없었대. 그러면, 아, 이런 내가 로봇 수술하고 싶었는데 괜히 째고 수술했네? 이렇게 후회하겠죠. 근데 어느 쪽이 나올지 모르는 거죠. 이 번으로 가면 완전히 반대죠. 이렇게 해서 봤더니 한 십 년 넘게 쭉 봤는데 전이도 없고 재발도 없고, 아, 그때 내가 정말 로봇 수술하기 정말 잘했어. 이렇게 생각하겠죠. 그랬는데 입원했다가 몇 년 뒤에 전이한 림프절이 나와서 뭐 그때 재수술하고 이렇게 되면, 아, 그때 전절제하고 동위원소 할걸. 당연히 이렇게 생각하겠죠. 문제는 어떻게 될지 모르기 때문에 못 정하는 거잖아요. 그러면 이 세상 누구가 이거를 알 수 있느냐? 예, 그거 아무도 모르죠. 정말 아무도 모르죠. 그러면 누가 이제 이렇게 하세요라고 말할 수 있느냐? 아무도 없죠. 그나마 지금 환자분께 가장 정확한 정보에 기반해서 조언을 해줄 수 있는 사람은 담당 선생님 밖에 없습니다. 그렇겠죠? 그 선생님이 못 믿어오면 병원을 옮기셔야 되고요. 내가 그 선생님 말씀도 다 맞는 것 같고 저분이 나름 성의를 갖고 날 진료해주고 있지만 막연하게 불안해서 못 정하겠다. 그러신다면 인터넷에 백날 물어보셔야 아무 소용없습니다. 왜냐하면 지금 담당 주치의 선생님보다 환자분에 대해서 더 정확하게 알고 있는 사람은 아무도 없고요. 만약에 이 상황에서 자신 있게 이렇게 해라 라고 말하는 사람이 있다면 그 사람은 확실하게 사기꾼이고요. 아니면 사기칠 마음은 없지만 어줍잖은 사람이겠죠.
아니면 나는 이랬었어요 라고 말하는 경험을 나누는 사람들이 아마 많이 계실 텐데 그분들이 아마 똑같은 상황에 있는 거 아닐 거고요. 아닐 거거든요. 그럼 그분이 그랬으니까 나도 그래야 되냐? 아니죠. 그렇기 때문에 자, 저는 요새 이런 말씀 많이 드리는데 지금 이런 경우에는 환우회 모임에서 의견 구하지 마셔라. 산으로 간다. 그 말씀을 꼭 드리고 싶습니다. 어려운 판단이겠지만 주치의 선생님하고 잘 판단하셔서 멘탈 딱 잡으시고 한쪽으로 마음 먹으셔야 되겠습니다. 네. 네, 오늘 라이브 방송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이상 갑질훈남 위드심의원의 심정석 원장이었습니다. <clears throat>